고간은 연주 진류군 출신이자 원소의 조카로 사승의 후한서에 따르면 그의 할아버지인 고사는 수도의 치안과 행정을 담당하는 사회 교위의 관직을 지냈고 그의 아버지인 고궁도 익주에서 촉군 태수를 지냈기 때문에 고간도 삼촌인 원소처럼 명문가 출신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재능과 뜻이 크고 넓었으며 문무 실력이 모두 빼어났다고 합니다. 보통 원소의 친족들은 원가의 적자인 원수를 따라가거나 수도인 낙양에 남았다가 동탁에게 학살당했는데 특이하게도 고간은 삼촌인 원소를 따라갑니다. 그런데 고간은 개인 열전이 없는 인물이라 기록이 많이 없는 관계로 원소 살아 생전에는 한복이 원소에게 기주를 양보하도록 설득하기 위해 사자로 파견된 것 이외에는 기록이 없습니다. 하지만 원소는 고간이 자신에게 몇 안 되는 친족이었기 때문인지 아니면 기록엔 없을 뿐 많은 공을 세웠기 때문인지는 몰라도 나중에 하북 지역을 평정한 뒤 자신의 장남인 원담을 청주자사, 차남인 원희를 유주자사로 임명하면서 고간에게도 병주자사직을 하사하여 한주를 다스리게 합니다. 그리고 이는 원소가 그만큼 고간을 신뢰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원소가 죽고 원소의 삼남인 원상이 업을 차지하여 사실상 원소의 후계자의 자리에 가장 가까워졌기에 고간은 원상을 따릅니다. 당시 조조는 원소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는 군을 이끌고 북진했는데 원소의 장남인 원담과 삼남인 원상은 후계자 자리를 놓고 다투고 있었으나 이때는 힘을 합쳐 여양에서 조조의 공격을 막아내는 데 집중합니다. 그리고 이때 고간은 원상의 명을 받아 곽온과 함께 하동 지역으로 진격하여 조조의 배후를 공격하는 임무를 맡습니다. 곽온과 고간이 하동 지역을 공격하자 관중 일대가 진동했다는 기록이 있기 때문에 이들의 공격은 성공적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여러 정황을 봤을 때 사실상 전투를 담당한 건 곽온이었고 고간은 후방에서 군대의 보급과 점령지를 안정화시키는 역할을 담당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제가 이렇게 짐작하는 이유는 나중에 곽온이 종묘와 마초의 연합군에게 패하여 전사했을 때 고간은 살아서 도망쳤다는 것이고 훗날 고간이 반란을 일으켰을 때 하동 지역의 유력자들이 고간과 연합하여 반란을 일으켰다는 점 때문입니다. 그래서 추측하건대 곽온이 조조의 군대와 격렬하게 싸울 때 고간은 후방에서 하동의 호족들과 우호를 쌓는 데 주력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고간은 원소의 아들들이 후계자 문제로 다투는 바람에 조조에게 각개격파 당하는 상황이 만들어지자 본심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원상의 부하장수인 견초가 지원군을 요청하러 왔을 때 그를 죽이려 했고 마침내 조조가 업을 점령하자 곧바로 조조에게 항복합니다. 조조는 항복한 고간을 병주자사로 임명해 그가 계속해서 병주를 다스리도록 해주어 그의 자치권을 인정해 주었는데 고간은 이대로 조조의 밑에 들어가 고개를 숙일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는 곧바로 조조와 전면전을 벌이면 승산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일단 조조의 휘하에 있으면서 조조를 공격할 최적의 타이밍을 구하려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일찍이 견초가 고간에게 원상을 지원해 주길 요청하며 병주에는 갑옷을 입은 병사가 5만 명이나 된다고 말한 것을 봤을 때 고간의 휘하에는 정예한 병사들의 숫자가 꽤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고간은 대규모의 반란을 일으키기 위한 준비를 차근차근 진행해갔고 때가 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위서무제기에 따르면 고간은 조조가 오환 정벌에 나서는 틈을 타 반란을 일으킵니다. 고간의 반란은 매우 주도 면밀했는데 상당군의 모든 현들이 들고 일어나 조조가 임명한 상급 관리들을 모조리 죽였고 조조가 파견한 상당 태수를 사로잡아 병주 지역에 있는 조조의 세력을 모조리 뿌리 뽑습니다. 그리고 고간은 몰래 병사들을 업으로 진격시켜 내통하는 자들의 도움을 받아 업을 점령하려 합니다. 고간의 반란과 함께 하동의 유력자들도 곳곳에서 반란을 일으켰는데 위고와 범선은 하동 지역을 점거한 뒤 반란에 동참하지 않는 관리 등 3천여 명의 목을 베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백기가 동원 지역을 공격했고 홍농에서는 군수가 사로잡혔으며 고간도 군대를 이끌고 확택으로 들어와 이들을 지원하려 합니다. 이처럼 고간의 반란은 성공적으로 진행되었으나 조조 휘하에 있던 인재들의 활약이 고간의 발목을 붙잡습니다. 업에서는 순욱의 형인 순연이 반역을 알아차려 고간과 내통하는 자들을 모두 죽여버렸기에 업을 습격하려는 계획은 실패로 돌아갔고 하동에서는 두기가 위고와 범선을 속여 그들이 병사를 제대로 모을 수 없게 훼방을 놓고 친조조 세력을 불러 모아 맞섰기에 고간은 하동 지역 전체를 점거하는 데 실패합니다. 설상가상으로 고간의 반란을 알아챈 조조가 지원군을 파견했기에 고간은 버티지 못하고 자신의 거점인 병주로 퇴각합니다. 고간은 호관에서 버티며 조조가 파견한 악진과 이전의 공격을 성공적으로 막아냈지만 곧 조조가 본군을 이끌고 진격해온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고간은 이대로는 가망이 없다는 것을 알았기에 부하 장수들에게 호관을 맡기고 자신은 직접 흉노족 선우를 찾아갑니다. 건안 11년 조조의 본군이 도착하여 호관을 공격하기 시작했으나 고간은 흉노족 선우의 지원을 이끌어내는데 실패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호관은 3개월 만에 함락되었고 이에 고간은 형주로 도망쳐 유표에게 몸을 의탁하려 했으나 상락도의 왕염에게 붙잡혀 목이 베어졌다고 합니다. 고간은 병주자사로 있으면서 인재를 등용하려 하다가 실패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훗날 위나라에서 활약한 인물인 상림은 고간의 등용 제의를 받고 거절했다고 하며 장천이라는 인물은 고간이 자신을 낙평현의 현령으로 임명하자 도망쳤다고 합니다. 이것만 보면 고간이 악명이 있어서 사람들이 고간의 휘하에 들어가려고 하지 않은 것처럼 보일 수 있으나 장전이라는 인물은 원소와 조조의 등용 제의도 거절한 인물이기 때문에 딱히 고간의 악명이 높았던 건 아니었습니다. 전략에 따르면 왕염이 고간을 사로잡은 공으로 후에 봉해지자 그의 아내는 집에서 슬피 울었다고 하는데 그 이유는 왕염이 부귀해지면 장차 첩을 들여 자신이 받는 사랑을 빼앗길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위나라에서 정의로 활약하고 명성을 떨친 고유가 고간의 사촌 동생입니다. 이상 삼국지 인물 열전 고간편 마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